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 예, 구월 이십팔 일 수요일 장중 오후 한 시 이십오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잠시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 지수가 어, 어제 종반에 어제도 사실 살짝 올라가다가 두들겨 팬 날인데요. 어제 종반에 오후 세 시 전후로 영국 파운드가 갑자기 급등하고 나스닥 선물 급등하고 수급 들어오면서 지수를 왕창 뒤집어 버린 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 여기서 이제 이 선물입니다. 예, 선물이 이제 예, 크게 올라갔죠. 근데 문제는 밤사이에 미국이 예, 또 건드려 버렸습니다. 나스닥 지수하고 반도체 지수는 올랐지만 예, 선물 지수는 뭐 바로 어제 저점 하회할 정도로 해가지고 반등하다가 요 중심 부근 걸리고요. 오늘입니다. 오늘. 그리고 이제 횡보를 한 열 시 전후 하다가 여기서 급락이 돌아와 버립니다. 그 이때 어, 뭐 지금 하락 이유는 여러 가지로 이야기 나옵니다만 우선은 애플이, 애플이 이제 예, 음, 그 애플 십사를 발매를 하고 어, 매출이 예, 뭐 크게 늘 것으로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는 가운데 첫 삼 일은 뭐 발매가 좀 정리 어쩌니 이렇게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애플도 이제 고가 제품이 프로 제품이 스탠다드형보다는 많이 팔리고 이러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뭐 걱정 안 해도 되는 이런 식으로 분석이 되다가 어, 예, 갑자기 예, 애플의 그 어떤 어, 후퇴 증산 계획 철회, 이게 블룸버그 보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경기 침체를 의미하고 전반적인 아이티 수요 위축 아니냐 이런 것 때문에 훅 빠졌고요. 여기다가 뭐 지난 밤에는 노드 스트림 이, 이 파이프, 어, 뭐 폭발 누설 요런 것 때문에도 이제 미국장이 또 가다가 올라가다가 예, 또 장중에 엎어졌습니다만은 이 외에 이제 푸틴 그 러시아 대통령이 어, 현재 뭐 우크라이나 전황이 뭐 개선이 안 되죠. 예, 갈수록 어, 밀리는 것 같고요. 이번에 뭐 동원령도 내렸는데 재래식 무기로는 힘들다고 봤는지 이제 전술 핵 무기까지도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오늘 아침에 제가 투자 전략에 만약에 시장이 여기서 반발을 시켜놓는다 하더라도 예, 뭐 저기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푸틴의 예, 어, 그 핵 문제 이것은 실제로 발생이 돼도 큰 문제고요. 예, 장도 아주 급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했는데 아침에 그런 그 위협적인 기사들이 또 추가로 나온 부분도 어, 있습니다. 있는 가운데 현재 이제 그 지수가 기왕이 이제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사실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음, 요 볼린저 밴드 한 이틀 정도 몸통이 완전히 빠져나가 버리지 않습니까? 요 정도 선에서 그래도 이제 기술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했던 부분이 있어요. 있는데, 어, 어쨌든 뭐 실제 장을 열고 보면 또 이런 일이 생기니까. 그리고 미국 장도 어제 예, 돌아가다가 예, 중간에 노드 스트림, 예, 뭐 누수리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저기 장중에 보면 갑자기 급락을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하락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시장이 그만큼 안 좋다는 반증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되는 장에는 뭐 호재도 자주 나오고 또 시장도 그 작은 호재라도 거기에 반응을 하는데, 시장이 나쁠 때는 제가 이전부터 이제 공개방송 제목이 화불단행이었습니다. 이 이제 이놈의 장이 안 되려고 드니까 자꾸 악재가 나옵니다. 그 우선은 이 하락 과정에서 예, 어, 에프오엠씨 의사록의 매파적 자세, 그 다음에 파월 의장의 미팅홀에서의 아주 뭐 강경한 발언, 예, 이런 것이 있었고요. 그 뒤에 뭐 씨피아이가 또, 예, 근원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올라가 버린다든지, 그 다음에 또 구월 에프오엠씨를 했더니 뭐 점도표가 뭐 올라가 버린다든지, 그리고 요, 요 이제 주말 주초로 오면서는 갑자기 영국 감세 때문에 이제 파운드화가 급락하면서, 예, 달러가 뭐 킹 달러 뭐 아주, 예, 아주 ultra super king 달러로 가면서, 어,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요. 네, 지난밤에는 또 무슨 뭐 가스관이 뭐 새니 어쩌니, 아, 이 복잡한 일들이 생기면서 자꾸 안 되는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아, 시장이 그만큼 이제 어렵다는 이야기겠죠. 그런 가운데, 어, 예, 뭐 이 어려운 걸 인정하고요. 저도 이거 뭐 정확하게 저점을 잡기가 좀 힘듭니다. 과거에 이천이십 년 어, 삼월 구일, 어, 십구일 바닥의 경우에도 보면 일목의 변화율이 정확히 들어찼더랬습니다. 사십이나. 그런데 지금 보면 변화율도 아직 멀었고요. 단기 리듬에서의 뭐 십일 일짜리 리듬 이런 건, 예, 와 있었습니다만은 어제 돌린 것도 또 무산됐으니까 이, 이 부분이 있고요. 근데 우선 이 팔월 십육일 고점이요, 요 하락 파동에 대해서, 예, 이 하락 파동에 대해서 이제 목표치를 때려보면 이 값 방식으로 내려가면 이천팔십까지 일단 열려 있습니다. 이천팔십까지 열려 있는데 여기 이제 또 다른, 예, 목표치 N자형 방식으로 넣으면 이천백오십짜리 목표치가 하나가 있고요. 네, 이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지수가 이번에 하락하는 과정에서 여기 보시면 올해 일월 달에, 일월 달에 이 주봉상 일봉으로는 여기 한 이십오 일 정도 됩니다. 칠 주에 걸쳐 가지고 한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유월에 씨피아이 발표 때문에 이게 육 주에 걸쳐 가지고 십오 퍼센트 정도 급락을 했었고요. 현재 보시면 예, 이, 이, 이 칠 주입니다. 칠 주. 칠 주에 걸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거든요. 이 섭성 가격표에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내심으로는 이래가 바닥 찍으면 좋겠지만 지금 애플이 지금 저 악재로 밀리는데 오늘 밤에 애플이 빠져버리면 미국은 또 오늘 밤에 빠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당장 뭐 바닥을 노래하지는 않습니다. 않는데 보이는 게 있으니까 그냥 점검만 하고 갈게요.
그래서 코스피가 작년 십이월하고 십삼 일하고 이렇게 이십사 일하고 약간 두 개의 고점인데 보면 대충 한 십사 점 팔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조정받았습니다. 일월 파동에서. 예. 그 다음에 이제 유월 씨피아이로 인한 급락 때 보면 한 십오 점 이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미국은 유월 바닥이고요. 우리는 칠월 바닥입니다. 어쨌든 최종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빠졌고요. 지금 이제 코스피 지수가 장중 실시간으로 이천백오십오까지 지금 빠져 있습니다. 제가 녹화하는 현재. 그러면 십오 점 삼오 퍼센트는 요거하고 이제 비슷하게는 빠졌어요. 비슷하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비슷하니까 끝이다. 거기까지는 아니고요. 일단 수준을 알고 가자는 겁니다. 코스닥은 일월 달에 십구 점 칠육 퍼센트 약 이십 빠지고요. 네, 이월 달에 이제 떨어질 때 이십 점 오사 퍼센트 빠지고요. 지금 현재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져 있습니다. 이 폭은 좀 비등비등해요. 이 폭은 비등비등합니다. 그리고 어, 뭐 하여튼 볼린저 밴드 하단을 봉색에 이까지 포함하면 되겠죠. 완전히 벗어나서 과잉 하락, 비이성적 하락으로는 충분합니다. 조건이. 문제는 여기 와도 그죠? 반전을 시킬 수 있는 계기가 주어져야 되는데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아직은 안 되는 거죠. 예, 이날 돌려놔도 오늘 빠지고요. 오늘 아침에 좀 돌리다가도 빠지고요. 특히나 이제 코스닥 보시면 아침에 어, 양봉으로 나오면서 어제 양봉 망치가 나왔고요. 양봉이 나오면서 장중에 잠깐, 예, 여기 보시면 어제, 에, 어제 고가도 살짝 벗기는 아침 양봉이었단 말입니다. 여기까지 기분이 좋았죠. 그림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장중에 애플 이야기니 푸틴 이야기니 해서 쏟아부어 놨으니까 뭐 엉망이 돼버렸고요. 그 다음에 선물지수 보시면 지금 현재 지금 조금씩 이제 움직이죠. 이 부분은 이제 장중으로 낙폭 과다한 부분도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일목의 시간 논으로 보면 아마 한 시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열한 시 사십오 분, 오십 분 요보다는 조금 지나갔는데 요 정도에서부터는 이제 낙폭 과다에 따라 가지고 네, 약간 이거 버티려고 하는 그런, 예, 시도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반전으로 성공할지는 앞으로 추가로 봐야 되겠고요. 장중매매로는 이런 식으로 나오면 예, 이엘더블유 풋은 잘랐다가 다시 보고 이래야 됩니다. 예, 실시간으로 계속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이 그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어, 제가 어, 과거 이제 파동의 습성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 <clears throat> 어, 이 전체 상승의 삼분의 일을 조정받으면 이천육십사를 가야 됩니다. 제가 오래전에 우리나라 증시 특징이 대세 하락으로 가면 직전 상승 전체의 삼분의 이를 조정해서 삼분의 일까지 빠진다는 그런 경향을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어, 그렇게 했을 때 나온 이천육십사는 예, 과거의 삼분의 이 습성으로 하자면 대세바닥이거든요.
지금 여기서 바로 이제 밀어가지고 대세 바닥이 나올 것이다고 이야기하기는 어려운데, 가격이 이천육십사에서 지금 딱 밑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혹시 이번에 예, 이천백오십이나 삼십 대에서 바닥을 찍고 돌아가서 다시 밀린다면 그때 이제 이천육십이나 여기 뭐 천팔백육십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작년 유월 최고점에서 첫 하락 파동 세 배치를 하면 이천구십이 나옵니다. 아마 육십, 구십 뭐 요렇게 나오고, 요, 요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예, 여기 이제 하락, 어, 장시월입니까? 여기까지 하락한 폭을 다시 N자로 잡으면, 근데 균형표상 N자로 잡기는 이 반등이 너무 작습니다. 너무 작긴 한데 이 폭만큼 이렇게 뺀다면, 예, 대개 이런 경우는 엔티법을 썼는데 엔티는 이미 이천육백육십이 깨져버렸으니까요. 예, 깨져버렸으니까 이렇게 하면 한 이천육십 나오고 뭐 천팔백 대도 나오죠. 근데 과연 뭐 천팔백육십까지 가려고 그러면, 그죠? 정말 이 반등 이후에 경기가 뭐 침체로 가고 엉망이 돼야 되겠죠. 지금 아, 후행 피비알로 영 점 팔 배 수준으로 내려와 있거든요. 예, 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에, 이게 뭐 정사마다 자료가 조금 다릅니다만은 팔, 영 점 팔구를 갖다 영 점 팔일을 갖다 그럽니다. 우리 지금 현재 퍼가 영 점 팔구가 이천이백삼십 포인트예요. 근데 이게 지금 이미 깨져버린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물론 이제 예, 저평가로 심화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는데, 천팔백 대나 이렇게 가려 그러면 향후에 기업 이익이나 그죠? 경기 침체나 이런 게 확실히 꺾어져야 됩니다. 그러기 전에는 지금 이제 천팔백 이야기하는 그렇고요. 계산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에, 그리고 음, 네, 이 반등에서 어, 나가는 목표치가 어, 조금 전에 몇 가지를 이제 이천백오십하고 부르던데 이 팔십도 다 깨져버리고요. 예, 이천백오십 포인트대까지 내려와 있는 이 부분. 근데 그 밑으로 가면 이제 예, 뭐 이천육십, 구십, 예, 요런 식의 목표치가 있다는 일단 이 말씀을 조금 드려 놓고요. 그 다음에 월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월봉으로 가보면, 예, 이걸 제가 다 지우고 보여드리면, 예, 여기 보시면, 예, 어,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에서 예, 이천십팔 년 일월 상투까지 올라간 폭을 예, 이렇게 삼 등분하면 예, 이 팬데믹 바닥 수준이 나옵니다. 삼분의 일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걸 삼분의 일로 돌리면, 아, 이, 이건 참 이 코스닥이니까 코스피로 가겠습니다. 코스피로 가서 종합주가 지수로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예, 이 삼분의 이 조정 받았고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예, 공개 방송하면서 과거에 우리 이런 습성이 있다. 네, 전체 상승에 대해서 예, 경기 침체 대세 하락으로 가며 직전에 이걸 접는 버릇이 있다. 그래서 여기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이후에도 이렇게 보시면 지수가 그죠? 예, 이천칠 년 십일월까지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가 놓고 예, 금융위기 왔을 때 이 팔백팔십이 삼분의 일 지점인데 팔백구십이에서 지금 찍고 돌아가죠. 예, 요런 약간 요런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만약에 그렇게 되면 만약에 삼분의 이까지 가겠다 그러면 그게 이제 이천육십사가 됩니다. 이천육십사가. 그래서 이건 이, 어, 이번 파동에 제가 바로 온다고 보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네, 뭐 사실 큰 폭으로 두세 방 밀어버리면 금방 가기도 합니다만은 이천육십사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터운 구름도 여기 있고요. 예, 구름도 있는데 아무튼 어, 이러한 것들은 앞으로 이제 예비적으로 예, 준비만 해두고요. 그 다음에 이 주봉에서 제가 어, 저번에 설명드린 내용을 하나 예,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아, 외환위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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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이천이십 년 예, 팬데믹에서부터 작년 유월 상투가주가 육십칠 주가 올랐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이번 주가 육십칠 주예요. 그래서 모든 경우에 좌우가 짝이 딱 맞으면 다 돌아가는 건 아니지만 그 이, 이걸 예, 돌릴 만한 필요 충분 조건은 갖추고 있는 것이 아닌가. 파동이 보면은 어, 이런 식으로 좌우가 똑같이 오는 걸 일목에서는 이거 본의라고 합니다. 본의. 혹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예, 좌우가 같기도 하고요. 예, 이 경우에가 예, 음, 미국 이라크 공격하던 이천삼 년 삼월 바닥이래요. 예, 이쪽으로 이백이십삼 일, 이쪽으로 이백이십삼 일입니다. 정확히 일치하고 바닥 찍고 돌아갑니다. 예. 근데 이게 지금 현재 경우는 좌우, 좌우 올라가는 게 지금 딱 보기에 깔끔하게 예, 똑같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지수가 최대한 밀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실 단기적으로는 예, 확률이 높아져요. 여기서 이번 주에 바짝 밀어버리기 때문에 이 하락을 가지고 그 다음에 돌린 다음에 떨어지는 건 이 다음 문제고요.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제 수요일이고요. 지수가 이천백오십오까지 왔는데 뭐 오늘 바닥 내일 바닥 이걸 미리 점치기는 사실 어렵고, 또 그렇게 하려면은 일봉이 딱 리듬이 왔으면 좋겠는데 일봉이 고점에서 오는 기본 수치로는 좀 부족하고요. 혹시 몰라서 찾아보면 지난번에 올라올 때 삼십일 일 걸렸고 내일이 삼십일 일 걸렸습니다. 그래서 뭐 매번 가다가 네, 뭐 이십육 일도 있었고 이거 실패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가면 삼십삼 일 가야 되는데 대등 수치 이제 삼십 일이 있으니 예, 오늘 찍고 내일 돌아가도 되고요. 아니면 혹시나 애플 문제 때문에 오늘 밤 미국이 추가 하락을 한다면 내일 정도, 그래서 볼린저 밴드 하단을 완전히 네 개 정도 벗어나고 다섯 개째 들어가면 예, 저점으로부터 약간의 어떤 뭐 기술 반등 시도 같은 것은 확률적으로는 좀 있지 않을까. 아, 이건 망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사라 사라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하락에 힘이 드니까 힘이 드니까 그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런 하락장 오면 사실 이게 어찌 보면 입에 발린 소리 같고, 예, 대응하기가 쉬운 건 아닌데, 예, 시세가 전일까지 뭐 하락이나 이런 거에 따라 좀 올라 나왔다가 시가 깨고, 예, 그 다음에 전일 저가나 종가를 깨거나 요런 경우 이러면, 예, 그러면서 수급이 무너지면은, 예, 필연적으로 주가는 빠지거든요. 그래서 경우 선물은 물론 매도로 가면 되는데 현물은 사실 이게 좀 던졌다가, 네, 뭐 양건 빠지고 난 뒤에 장중이나 종반까지 빠져 있으면 살짝 사놓고 가서 이길 반등에 대비하는 이런 방법이 가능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이거 하락을 온몸으로, 온몸으로 다 맞아버리니까, 예, 반등했다 실패하면 이런 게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해성티피하고 네오위즈를 샀다가 던져버렸습니다. 예, 이게 어제도 수익을 주고 이랬는데, 예, 이게 뭐 로봇 올라가고요. 네오위즈 올라가다가, 예, 올라가다가 지금 이게 뭐 시장이 안 되니까, 예, 아침에 올라가죠. 그죠? 올라가다가 밀리고요. 그 다음 해성티피씨도 아침에 올라가다가 밀렸는데 그냥 바로 던져버렸습니다. 그 이런 경우가 뭐 한편으로 보면 제가 말씀드린 그런 케이스죠. 하락이 자명하니까 가만히 있으면 빠지는 게 자명하니까 던져버리고요. 기존 보유 종목도 이제 뭐 그런 식으로 권유는 합니다. 예, 가만히 있으면 계속 빠져버리니까 던졌다 받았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제 이 엘더블유 풋이나 이런 것들을 장중 지수 따라가는 매매를 뭐 종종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드립니다. 자, 지금 장중이 급락을 보면서 문을 열었는데 제가 지금은 감히 뭐 언제 바닥이 된다 이렇게 말씀도 힘들고요. 제가 지난번 월요일 날 공개방송 하던 날도 아, 이건 이제 시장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 이야기를 못한다. 예, 이야기를 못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바닥이 보여야 바닥이 언제다고 이야기를 하겠는데 못한다 그랬는데 뭐 이 정도까지 있어도 한 방에 뺄 줄은 몰랐고요. 오다 보니까 중간에 자꾸 악재들이 붙습니다. 자꾸 악재들이 붙습니다. 그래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이 하락의 끝은 반드시 있거든요. 예, 시장이 망하지 않는 이상은, 예, 항상 뭐 아시다시피 팔만 구 팔고 나면 또 바닥에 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장중으로는 또 담보 부족 반대매매나 뭐, 예, 예, 주담대 같은 거 반대매매 나오고 이러면서 하락이 하락을 부를 텐데, 그건 작년, 지난 유월 이런 급락에서도 마찬가지였고요. 일월에서도 그렇고 계속 겪었던 일들입니다. 예, 그러다가 아무튼 나오니까 제가 지난번에 확인 매매로 매수를 하실 분은 양봉이 사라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하락 점철하다가 양봉 뜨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하락이 점철하고 장대 음봉으로 빠지고요. 예, 볼린저 밴드로 완전히 벗어난 상태에서 이날은 삼 점 오 퍼센트 빠지고요. 예, 돌아갑니다.
장 첫양봉에 프로는 사고요. 그 다음에 보다 확인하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갭 상승하고 봉 하나 더 뜨면 그때 사고, 그러기 전까지는 그냥 뭐 약세 마인드로 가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어, 아무튼 아주 험난한 장입니다. 예, 험난한 장이고, 어, 화불단행이라고 말씀드리는데 계속 악재가 이렇게 가세되면서 주가가 좀 반등할 만하면 하락으로 내몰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후에라도 환율 안정은 물론이고 이 수급에서 저 외인선물이 보면은 여기 때려놓고 지금 별로 안 팔죠. 그러면서 지수가 좀 버티는데 기관 현물도 지금 매도가 조금 둔화될락 말락하고 코스닥 기관이 좀 들어옵니다. 근데 외인 현물은 지금 계속 팔고 있죠. 그러니까 수급 안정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뭐 제대로 돌아가니까 이건 우리가 같이 눈으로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뭐 장중에 짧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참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기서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